나는솔로 17기 상철과 현숙 커플이 결혼한다. 둘은 럽스타그램에 결혼 소식을 알리며 웨딩 화보를 올렸다. 커플 화보 찍고 왔어요. 처음엔 가벼운 마음으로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유명한 스튜디오에서 너무 좋은 드레스와 수트를 입고 사진을 찍게 되어 부담 100배 였지만 촬영 내내 분위기 띄워주고 재밌게 해준 우재 덕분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게 촬영했어요. 4에서 5시간 내내 정말 열정적으로 사진 찍어주신 작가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좋은 사진들과 추억들 많이 남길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날 좋은 기운을 많이 받아서인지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결혼 얘기를 하게 되었고 커플 화보부터 결혼식장까지 일사천리로 꼼꼼하게 진행해주시는 능력자 이경희 대표님 덕분에 드디어 어제 식장을 예약하고 왔습니다. 2024년 8월 24일 저희가 서로를 알아본 여름날보다 조금 더 늦은 여름날 부부의 인연을 시작할까 합니다. 너무나도 특별한 인연, 감사한 마음으로 잘 지켜나가 보겠습니다. 이에 사람들은 모두 축하를 보내고 있다. 상철의 과거 논란이 터졌을 때도 현숙의 사랑은 굳건했다. 둘은 럽스타그램 피드를 계속 올리며 연애전선에 이상 없음을 확인하곤 했다. 결국 둘은 결혼식 날짜를 잡았고 부부가 될 예정이다. 17기 동기들의 축하의 댓글이 쇄도하고 있다. 영숙은 깍 너무 예쁘게 잘 나왔단 곧 보니까 만나서 얘기해줘. 영자는 이제 진짜 예랑의 신이자냥 8월 24일 켈박 완료. 순자는 최고의 암짜릿해 상철 오빠랑 현숙 언니 진짜 대박이야. 우리 곧 만나 다덜 상철 오빠랑 현숙 언니 짱. 영식도 축하합니다. 하고 남겼다. 좋아요를 누른 나솔 출연자들도 많이 보였다. 17기 옥순과 영호도 좋아요를 누르며 축하를 보냈다. 영호는 현숙을 두고 상철과 경쟁했던 출연자였다.